민주세력이 정권 교체를 하면 바로 해야 될 일 1순위 작업. 민주당은 200명 정도의 검찰 출신을 제외한 청렴하고 평판 좋은 변호사를 준비해야 합니다. 정권이 바뀌자마자 검찰청장 포함 상위 202 정도의 자리를 즉각 임명하고 검찰의 모든 실, 부서를 접수합니다. 그리고 그동안의 각종 비리 조작 수사, 특활비, 캐비닛 등을 다 끄집어내어 탈탈 털어야 합니다. 그동안 검경 수사권 등등으로 시간만 질질 끌며 검찰이 선거 조작으로 자기 편인 친일정당이 다시 집권할 수 있는 시간만 주었습니다. 개들의 밥그릇 사이즈를 조절할 때는 개가 밥그릇을 확보한 상태에서 협상을 진행하는 게 아니라 개의 밥그릇을 일단 다 뺏고 밥그릇 협상을 해야 하듯 민주세력, 민주당은 일단 검찰의 모든 것을 일단 뺏고 나서 중장기적인 검찰개혁을 준비해야 합니다. 만약 이렇게 돼서 대략 2024에서 2025년 어느 때쯤 보궐대선이 이루어져서 정권이 바뀌고 의회 권력도 민주세력이 우위에 서게 되면 검찰 상위 200개 정도의 자리를 청렴한 변호사 출신으로 채우고 모든 검찰의 비리가 밝혀지게 되면 많은 검사들이 사표를 낼 것입니다. 어떤 최악의 비리 조작 검사들은 해외로 도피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특히 각종 선거에 직간접적으로 관여한 검사들은 반역죄로 다스려야 합니다. 이 상황이 벌어진다면 대한민국은 많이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일단 사기꾼이 많이 줄어들 것입니다. 사기 사건이 생기면 그 범죄자는 검찰 출신 변호사를 동원해서 검찰의 로비를 하여 형량을 많이 낮춥니다. 그리고 다시 사회로 나와서 또 같은 사기 사건을 저지르는 이 반복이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약이 근본적으로 줄어들 것입니다. 현재의 검사들은 자기들의 이익 창출을 위해 마약 공급책에 대한 단속보다는 마약 수요층에 더 집중을 했습니다. 그래야 재벌 3세, 연예인들의 마약건이 걸려들면 자기들 돈줄이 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바뀐 검찰에서는 공급책에 대한 대대적인 단속으로 더 깨끗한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최은순, 김건희가 윤석열을 결혼성상납으로 사기치는 데 이용했듯이 검사들을 자기들의 도구로 이용하려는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만약 검사들의 이용가치가 줄어들게 되면 더 이상 검사들의 몸값이 줄어들어 대기업이 법무팀의 검사를 고용하거나 하는 일이 현저히 줄어들 것입니다. 아마 대형 로펌도 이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일 것입니다. 대형 로펌은 전관 검사를 비싼 값에 고용하여 각종 사건, 특히 대형 사기 사건, 연예인 마약 사건 등에서 이들의 연줄을 이용하여 자기들이 원하는 판결을 얻어내는 경우가 허다했습니다. 만약 검찰이 이런 식으로 해체되고 새롭게 태어난다면 전관 검사들의 로비가 더 이상 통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실력이 있는 변호사가 잘 되는 건전한 법조시장을 형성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특종, 기사거리 받아먹으려 헐떡이며 검사들 빨아주는 법조기자들이 사라질 것입니다. 또 하나는 건설적 남북관계에 어떻게든 방해하는 검사들이 사라지며 좀 더 나은 대한민국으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정권이 이제는 더 이상 검찰을 오용을 못하게 되고 비리가 있는 정치인이 사라질 것이며 검찰은 국민적인 신뢰를 얻어갈 수 있습니다. 이 작업은 김영삼이 하나회를 척결하듯 빈대를 일시에 박멸한다는 각오로 진행을 해야 합니다. 70여 년간 가지고 있던 이권을 순순히 내어줄 검사들이 아닙니다. 반드시 물밑으로 협상이 들어오든 압력이 들어오든 캐비닛으로 협박이 들어올 것입니다. 그리고 관련 업계에서도 엄청난 반대 로비가 들어올 것입니다. 민주세력, 민주당은 절대로 이에 굴복하지 말고 반드시 정치검사들을 박멸시켜야 대한민국을 살릴 수 있습니다.